저 멀리 삼척 갈남항이 보입니다. 갈남, 부남, 해안단구 지형을 지나면 삼척의 숨은 보물입니다. 바로 부남해변이 나와요. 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경매입니다. 오늘은 여름 특집 이 탄으로 준비한 영상입니다. 경매 물건은 아니고요. 부남 해변에는 거인이 살고 있어요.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의 고대 마을 센추리페 옆에 그림과 닮았나요? 오늘은 때묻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동해바다를 보여드릴게요. 여름 특집 이 탄 영상 함께 볼게요. 지난 칠월 삼척시청 블로그에 소개된 부남해변입니다. 스노클링이 가능한 해변으로 나오네요. 스노클링은 스쿠버와 다르게 산소통이 없어요. 동해고속도로 근덕 톨게이트에서는 팔 킬로미터, 차로 십사 분 정도 근덕 시내에서 해안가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근덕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구름이 조금 낀 날이네요. 근덕 시내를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서는 경운기가 왕입니다. 삼척 근덕에 오시면 근덕 삼척 꽈배기를 드셔보세요. 이곳에는 꽈배기 맛집이 많이 있습니다. 마읍천을 따라서 가고 있어요. 부남해수욕장 표지판이 반겨주네요. 언덕을 넘어서 좁은 도로를 따라 내려가면 주차장이 나옵니다. 부남 해변까지 가는 길은 쉽지가 않아요. 좁은 길을 따라서 가야 합니다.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오늘은 자리 여유가 좀 있네요. 여기서부터 걸어서 가야 오늘 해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외부인 출입 금지, 개인 사유지로 나오네요. 이곳은 이천십 년도에 경매로 나왔던 매물입니다. 농지 이백칠십 평에 총 열네 명이 입찰에 참여해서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금액으로 낙찰이 되었어요. 현재는 철골 구조만 올라가고 집은 완성이 되지 않았네요. 해수욕장은 팔월 십팔일까지 개장을 합니다. 군 작전 지역은 출입문을 금하고 있어요. 해수욕장은 일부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가파른 계단이에요. 비가 올 때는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영화 헤어질 결심의 마지막 씬을 여기에서 찍었다고 하네요. 여기 어디쯤일 것 같네요. 박해일과 탕웨이가 열연했는데 흥행에는 실패를 한 것 같아요.
이쪽으로 돌계단이 있는데 출입금지 푯말이 있습니다. 여기는 삼척 부남해수욕장입니다. 파도가 거칠어요. 휴대폰으로 찍은 영상입니다. 평상시 파도 모습일까요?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서핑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서핑하기에 좋은 파도예요. 바위 사이에 동굴이 있습니다. 인근에 군 초소도 있어요. 부남해변 안내도입니다. 파란색 부분만 수영이 가능합니다. 평일 오전이라 사람은 많지 않아요. 여기에는 집이 한 채 있어요. 신당인 것 같아요. 공공 화장실도 있고 고무튜브, 구명조끼, 파라솔은 근처 가게에서 빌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꾸준히 들어왔는데 의외로 젊은 분들이 많이 찾아오네요. 부남해수욕장의 멋진 풍경입니다. 날이 더워서 금방 촬영 마치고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더운 여름날에는 주차장 그늘이 최고네요. 이 길로 가면 소나무 숲속 집이 나옵니다. 좋아요. 해변 주변에 부동산 매매 현수막이 있습니다. 얼마나 할까요? 여기는 출입 금지로 가지 못했던 곳인데요. 그 옆으로 해변이 펼쳐져 있습니다. 해변 너머 좀 더 멀리 가볼게요. 화창한 날인데도 파도가 거칠어요.
자, 부남해변에 숨어있는 거인 볼게요. 이탈리아 거인과 비슷하지 않나요? 가까이서 봐도 거인. 부남해변은 주차장에서 걸어서 가야 하는 곳입니다. 해변 옆으로는 부남해변에서 갈남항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해안단구 지형이 펼쳐져 있습니다. 해안단구가 온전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강릉 정동진, 금진 해안단구 못지않습니다. 예전 갈남항에서 찍은 겨울 영상입니다. 웅장하네요. 찻길이 없어서 걸어서만 갈 수 있는 지형이에요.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척시에서 잘 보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삼척의 숨은 보물 부남해변을 소개해드렸어요. 부남해변 거인도 보고 동해바다의 웅장한 풍경을 보고 싶은 분들은 삼척 부남해변 추천합니다. 팔월 십팔일까지 개장이니까 시간 날 때 한번 놀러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세요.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